2022년 10월 17일 최고위원, 시도당 위원장, 중앙당직자 연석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10월 달에 들어와서 10월 3일 개천절 태극기 집회를 선두로 많은 우리 동지들께서 여러 가지 홍보 활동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10월 26일은 박정희 대통령 각하 서거 43주기 추모제가 있는 날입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 대한민국의 의식, 가치를 새롭게 만들어 주시고 우리도 하면 할 수 있다는 그러한 자신감을 국민들께 주셔서 지금의 경제대국, 군사대국의 대한민국의 상황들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위대한 영웅이십니다. 전 세계가 박정희 대통령의 그러한 철학, 통치 철학을 배우고 또 애민정신, 애국정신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존경을 하고 있고 지금도 전직 대통령 중에서 국민들이 가장 사랑하는 그러한 대통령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그분이 돌아가신 43년 서거 43주기 추모제를 2년에 걸쳐서 우리 공화당이 했듯이 올해도 25일 오후 1시부터 26일 오후 6시까지 박정희 대통령 서거 43주기 추모제 및 문화제 행사를 서울역에서 가지기로 했습니다. 11시부터 오전부터 아무튼 집회 신고가 들어가서 25일 00시부터 26일 정오까지, 정오가 12시, 밤 12시까지 자정까지 집회 신고를 하고 서울역에서 하기로 했습니다. 위대한 지도자, 위대한 영웅, 또 위대한 애국자시며 애민정신이 투철하신 박정희 대통령의 그러한 정신들을 우리가 본받고 또 박정희 대통령 시대에 살지 않았던 MZ 세력, 시대 청년들이나 많은 젊은이들에게도 박정희 대통령의 정신과 가치를 공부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 11월 달에는 박정희 대통령 탄신제와 105주년 탄신제가 오전 11시 구미 생가에서 있습니다. 11월 14일 오전 11시 구미 생가에서 박정희 대통령 탄신 105주년 행사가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전시관을 보면서 분노를 넘어 절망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반드시 박정희 대통령의 이 가치와 생각을 우리 후대들이 바르게 인식할 수 있고 그분의 대한민국에 대한 또 대한민국 국민에 대한 사랑을 제대로 전달하는 그러한 전시관도 다시 만들어야 된다고 봅니다. 11월 14일 오전 11시 박정희 대통령 탄신 105주년 기념식이 구미 생가에서 열립니다. 또 11월 29일 육영수 여사님 탄신 97주년 탄신제가 오전 11시 옥천 생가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육영수 여사님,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퍼스트 레이디 영부인을 넘어서 많은 국민들이 육영수 여사님의 국모다움을 우리는 칭송하고 따르고 있습니다. 두 분의 탄신제에 추후에 다른 분들이 없도록 철저한 준비를 해주기를 바랍니다. 25일 행사는 오후 1시부터 오후 6시까지 추모 행사 및 예술제가 열립니다. 그리고 26일 날 아침 9시에 현충원 참배를 하고요. 참배 이후에 서울역에서 지속적으로 저녁 6시까지 추모 문화 행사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최고위원회 협의사항 한 20가지 이상을 협의를 했고요. 시도당 위원장들 워크샵에서 나왔던 여러 가지 안건들도 저희들이 잘 경청하고 듣고 있습니다. 우선 당보 제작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만들어 오늘 중으로 당보 시안이 만들어지고 이제 수요일부터 당보가 각 시도당으로 배포가 되겠습니다.
당부 배포와 아울러 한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 공화당의 기본적인 개천절 집회에서 얘기했듯이 윤석열 정부가 문재인 정권하고의 차별화 문제가 아니라 차별화를 뛰어넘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5년간의 붉은 적폐를 청산하라는 겁니다. 이것이 가장 큰 우리 공화당의 요구사항이다. 두 번째는 민주노총 공화국을 만들고 있는 노란봉투법을 절대 반대하고 민주노총과 전교조의 해체를 우리는 요구를 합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재심 청구 부분은 유영하 변호사와 박근혜 대통령께서 어느 정도 정리가 되시면은 하실 거고, 또 재심 청구가 시작되면은 우리 공화당의 법률 지원 변호인단뿐만이 아니라 많은 변호인단 지원을 저희들이 우리 공화당에 할 겁니다. 또 하나는 실질적인 명예회복 부분은 우리 공화당 홍보를 통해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명예회복을 우리가 어떻게 해나갈 건가. 또 제가 요즘 방송에 나가서도 서서히 국민들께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에 절대적인 문제가 있었다. 불법, 거짓, 사기, 마녀사냥식 그러한 일들이 있었다는 걸 서서히 알고 있지 않습니까? 또 지금 윤석열 정부를 이끌고 가고 있는 윤핵관들이 그 중심이 다 탄핵관들이다. 탄핵 핵심 주도 세력들이고 그들이 앞장서서 윤석열 정부의 주축을 이루어가는 것은 옳지 않다는 입장을 분명히 밝히는 바입니다. 윤핵관들은 뒤로 물러서라. 그 윤핵관이 이준석, 정진석, 권성동과 같은 탄핵 중심 세력들이었다는 것을 국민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들이 아무리 이런저런 얘기로 국민들을 속인다 하더라도 많은 국민들은 그 당시에 탄핵 칠적에 대한 부분들을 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 공화당은 탄핵 10적에서 탄핵 7적을 만들면서 우리 공화당이 가져갔던 그러한 이 거짓 탄핵 무효에 대한 부분은 추후에 변화가 없다. 우리 공화당의 그게 가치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우리 공화당이 가져가는 길, 그 길이 뭡니까? 바로 대한민국에서 공산사회주의자들을 몰아내는 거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 자유시장경제, 자유통일을 이루는 것이 우리 공화당의 가치고, 그것이 우리가 가야 될 길입니다. 우리가 홍보관을 하자고 제가 한 달 전에 이미 선언을 했는데, 유일하게 충남도당에서 해미읍성 축제에서 홍보관을 했다는 것은 대단히 비판받아 마땅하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당대표 최고위원들이 움직이는 것이 아니고 시도당 위원장, 또 시도당, 그리고 당원들이 움직이는 정당이 우리 민초정당인 우리 공화당에서 이러한 홍보관 설치를 하고 이슈 싸움을 들어가고 입당원서처를 만들어서 입당원서를 받자고 했는지 한 달 지난 이 시점에 아직까지도 하지 않고 있다는 것은 대단히 유감스럽다. 오늘 최고위원회에서 했던 말씀 그대로 전달해 드리는 겁니다. 지금부터라도 홍보관 설치를 해서 이슈 선점을 하고 또 입당처 준비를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각 최고위원별 업무 분장 및 지원은 대부분 다 정리가 됐습니다. 앞으로 진순정 수석 최고위원을 중심으로 여러분들께서 최고위원 회의도 주재해 주시고, 저는 최고위원 회의 외에 연석회의, 우리 또 중요한 이슈 회의 때 제가 참석을 하지만은 우리 공화당의 그 주요 우리 공화당 최고위원 또 시도당 위원장 그리고 중앙당직자 연석회의를 내실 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에 두 번 정도 연석회의를 통해서 하고 나머지 최고위원 회의는 진수정 수석 최고위원께서 준비해서 해주시고요. 홍보 관련 부분은 홍보실하고 협의를 해서 홍보 영상 제작이라든지 기타 홍보 부분 또 이런 부분들은 또 그 집회하다 보면 여러 가지 법적 문제가 많이 생기는데 이런 부분들은 주희철 최고위원께서 준비해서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지난번 10월 3일 집회를 통해서 어떠한 행사를 하든 어떠한 집회를 하든 어떠한 세미나를 하든 항상 준비 과정도 중요하지만은 그 결과에 따르는 토론도 굉장히 필요하다. 그것이 하나의 발전을 위한 걸음이 되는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집회 한번 하고 이 집회가 어떻게 됐는지 그냥 뭐 끝났으니까 끝난다 그래 하면 발전성이 없지 않겠습니까? 이제는 당대표뿐만이 아니고 최고위원이나 시도당 위원장님들이나 또 주요 당직자들이 모두가 당대표라는 인식을 가지고 업무에 임해 주기를 바랍니다. 거짓 음해 세력에 대해서 법적 조치는 강력하게 조치를 해달라는 시도당 위원장님들의 입장을 들었습니다. 시도당 위원장님들도 적극적인 행동으로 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역 순회 일정에 대해서 11월 달까지 소리 좀 줄이세요. 11월 달 11월 달까지 각 지역 순회 연수 일정을 마칠 생각입니다. 우선 각 시도당 위원장님들하고 협의를 안 했지만 아까 이명호 시도당 위원장님의 대표격이신 이명호 위원장님하고 다 협의를 했습니다. 23일 날 충청권 대전, 충청, 충남 당원 연수가 천안에서 있습니다. 그리고 30일 날 대구, 경북 연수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11월 6일 날 부울경, 부산, 울산, 경남, 제주 연수를 11월 6일 날 잡았고요. 11월 13일 날 경기, 인천 연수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11월 20일 날 서울, 강원. 요 서울, 강원 일정은 27일, 20일 양일 중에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일본 방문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조금 조정을 해서 최종 일정을 정하는데 우선은 11월 20일 날 서울, 강원 이렇게 해서 전국의 주요 당직자 연수를 할 생각입니다. 저희들이 1차적으로 중앙당직자 연수를 했고요. 2차적으로 이제 부울경 연수부터 시작을 하려고 그러는데 제가 조금 몸이 아파서 연기가 된 상황이라서 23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23일 충청권, 대전, 충남북, 그 다음에 30일 대구, 경북권, 그리고 6일 부산, 울산, 경남, 제주, 그 다음에 13일 경기, 인천, 그 다음에 20일 서울, 강원, 요렇게 일정을 잡았습니다. 주요 당직자에 대한 1,500명 가까운 연수는 요렇게 11월 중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당보가 오늘 최종 이제 시안들을 결정을 했고 좀 수정할 부분은 수정하고 이렇게 할 생각입니다. 제3기 지도부 탄생, 그 다음에 창당 5주년, 10월 3일 개천절 집회에서의 이 윤석열 정권은 문재인의 붉은 적폐 즉각 청산하라. 그 다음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 명예회복의 시기가 왔다. 그리고 10월 26일 추모제, 그리고 두 분의 이 탄신제, 이런 부분으로 인쇄가 됩니다. 이번 주 수요일부터 각 시도당으로 배포가 됩니다. 각 시도당에서 홍보관 혹은 각 지역 홍보활동을 통해서 이 당보가 국민들한테 하나하나 전달되기를 바라고요. 각 시민단체 분들도 이제 홍보관에 대한 레이아웃, 우리가 이슈를 선점하고 입당처를 만들고 그러면 홍보관을 어떻게 설치할 거냐, 그것도 이번 주 안으로 다 나옵니다. 그러면은 각 시도당에서 책임지고 홍보관 운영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공화당 같이 원외 정당은 홍보활동이 가장 중요한데 홍보는 세 가지 방향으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는 당대표가 많은 방송을 출연을 해서 우리 공화당이 더 씌워진 그 프레임을 깨고 우리 공화당이 자유우파의 중심 세력이다라는 것을 홍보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우리 공화당 자체적인 유튜브나 또 우리 공화당 우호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공화당이 가지는 가치나 그다음에 그러한 생각들을 정확하게 국민들한테 전달해주는 방법으로 하는 방법이 있고요. 세 번째는 필드로 직접 나가는 방법입니다. 제가 지난 출판기념회 때도 말씀드렸지만은 홍보관을 설치해서 당부를 배포하고 국민들한테 우리 공화당의 존재, 또 우리 공화당이 양당 정치의 폐해에서 벗어나서 올바른 정치, 깨끗한 정치, 또 대한민국의 가치를 지키는, 헌법 가치를 지키는 정당, 이러한 정당으로서의 모습을 국민들한테 홍보를 해야 되고, 세 번째는 진수성 최고께서 아마 맡아 하실 텐데 투쟁 방향, 우리가 스파트식, 제가 지난번에 1인 시위 부분도 말씀드렸지만 그러한 투쟁 방향을 설정을 해서 1인 시위 투쟁, 또 각 이슈별 투쟁, 혹은 태극기 집회 투쟁, 이러한 부분들을 투쟁 방향을 정해서 그 투쟁에 맞게 해나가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최고위원들의 업무 분장은 우리 안상열 당연직 최고위원께서 정책위 의장님으로서 우리 당의 이제 공약 부분이나 정책 부분을 가다듬고 정책위원들을 모집하고 또 몇몇 분들이 이미 그 일들을 시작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명호 지명직 최고위원께서는 시도당 위원장님을 대표해서 당대표와 최고위원 혹은 시도당 간의 그러한 소통, 또 시도당 위원장님들의 건의사항들을 저희들이 받아서 당 운영에 우리가 운영 지침도 정하는 그러한 역할들을 해주시고요. 조남준 최고위원님은 지금 경기도가 이번 사태에 문제가 있었던 지역으로서 경기도 조직 활성화, 또 경기도 도 사무실, 경기도당 사무실 가지고 이런저런 얘기입니다. 제가 분명하게 조남준 위원장한테 말씀드린 것은 경기도의 도당 사무실은 수원 안에서 해달라. 현 사무실은 빨리, 빨리 이전하는 게 좋겠다. 그리고 수원에서 해달라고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고 거기에 따라서 하고 있는데, 물론 여기서 하자 저기서 하자 이런저런 얘기들이 많은데 이것은 당의 방침이다. 당의 방침이 이미 내려간 상황이고, 또 사무처장의 문제는 경기도 운영위원회에서 경기도당 위원장님을 통해서 추천하면은 그 추천을 중앙당에서, 사무처장은 중앙당에서 임명하기 때문에 중앙당에서 그 추천에 대한 부분들을 논의를 해서 임명하도록 하겠다. 그리고 가장 어려운 시기에 경기도당을 맡아주셨기 때문에 경기도당의 이번에 사태에 직시하는 많은 당원들은 조남준 위원장께서 운영위원회, 지금 운영위원회 70명 가까이 됐어요. 지금 100명 가까이 운영위원을 만들어서 운영위원 중심으로 경기도당이 우리 전체 시도당의 제1당으로 만들겠다는 확고부동한 신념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경기도에 있는 많은 시민단체나 또 많은 그 당원들께서 적극적인 지지를 해주실 것을 말씀을 드리고, 최고위원회에서도 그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오늘 그 9월달 당 자금 현황에 대해서 당 대표로서 저도 실무 이 재정 쪽에서 보고를 며칠 전에 받아서 오늘 최고위원들께 제가 보고를 드렸고요. 당 재정에 있어서 당은 아무튼 조직과 재정이 같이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제가 돈에 대한 얘기를 잘 안 하지만 특별당비나 우리가 지금 그 홍보관을 통해서 당원 모집을 하는 것도 이런저런 생각 때문에 당을 떠난 사람이 있는 반면에 제가 지역을 다녀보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니 우리 공화당의 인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일대 우리 공화당에 대한 많은 당원들의 가입을 하고, 우리 특히 주요 당직자 있는 시도당의 운영위원들, 주요 당직자가 1000명입니다. 그럼 이 1000명 되는 분들이 적극적인 입당 활동을 좀 해주십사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당의 재정이 없으면 당이 한 발도 움직이기 힘들기 때문에 특별당비나 후원금에 대한 부분들도 많은 분들이 적극적인 활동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당의 재정을 당대표 혼자서 걱정하고 당대표 혼자서 고민한 시기는 지났습니다. 언제까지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까? 또 여러분 아시다시피 6.25 관련한 재판 지금 계속 열리고 있죠. 또 지난번 국회 공수처법 반대, 위성정당 반대 투쟁에서 그 재판이 25일 날 첫 재판이 또 열리고요. 또 저한테 기소돼가 있는 여러 건들이 재판이 계속 올라와서 매주 재판장에 가야 될 상황이 있습니다. 지금 당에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도망간 사람들, 간 사람들이 과연 그러한 문제에 누구 한 사람 책임진 사람이 있었습니까? 모든 것은 법적 문제 당대표한테 다 밀어놓고 재정 문제 한 번도 재정에 대해서 관심 없이 자기들 돈 쓸 생각만 했던 사람들 아닙니까? 이제는 조금 반성들을 하기 바랍니다. 우리 공화당은 그렇게 여러 가지 박근혜 대통령이 그 죄 없이 당했듯이 우리 공화당 음해 당하고 거짓 선동 당하고 있지만은 법률지원단에서 적극적인 법적 활동을 하고 시도당 위원장들의 결의사항도 이제는 법적으로 조치해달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물론 저에 대한 책을 써주신 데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요. 또 그 책을 읽어보면은 저에 대한 내용보다는 오히려 박근혜 대통령이 깨끗했다, 죄가 없다는 부분이 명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토요일 The Truth of 조원진 출판 기념회를 가졌습니다. 제가 작가가 아니니까 제 출판 기념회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힘들게 책을 써주신 분들 또 그 책을 홍보해 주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요. 일본 책도 만들었는데 코로나 전국 때문에 못했습니다. 일본 출판 기념회 할 생각입니다. 물론 제가 작가가 아니지만은 저는 이번 일본 방문이 2박 3일 짧은 시간이지만은 일본의 예상외로 우리 공화당을 지지하는 세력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그분들하고의 당원 간담회 혹은 지지 일본 교포 간담회를 하고 또 북핵 문제 때문에 지금 굉장히 초미의 관심이 한일 간에 있습니다. 북핵 폐기 부분, 분명한 CVID를 중심으로 한 북핵 폐기와 김정은 참수 관련한 그러한 태극기 집회를 동경 한복판에서 할 생각입니다. 북핵 주요 내용은 북핵 폐기, 김정은 참수, 또 한미일 삼국 연대. 사람들 자꾸 삼국 동맹은 동맹이 아닙니다. 군사 동맹, 그다음에 경제 안보 동맹의 부분들은 한미 동맹이고요. 한미일은 삼국 연대를 통해서 중국의 이 침략, 또 이 역사 왜곡 부분하고 또한 북한의 남침 부분, 또 북핵 도발, 미사일 도발 부분에 대해서 같이 발맞추어 나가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또 하나는 기자회견을 해서 아마 2박 3일 기간 동안에 여러 가지 일정들을 좀 알차게 짜서 어려운 시간을 내서 가는 만큼 2박 3일 기간 동안 준비를 잘 해서 일본 방문을 할 생각입니다. 올해 말까지 우리 책임당원, 5만 책임당원에 대한 그 네트워크화 작업들을 기초안을 좀 만들겠습니다. 기초안을 만들고, 기초 네트워크를 한다는 것은 조직화를 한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핏줄, 하부 신경 핏줄까지 다 우리 당의 이념 가치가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기를 바라고요. 지난번 말씀드린 그 애국동산이나 또 뭐 애국동산은 여러분들 궁극적으로 재단화를 할 생각이고요. 방송국도 법인체를 독립법인체를 만들지만 결과적으로 재단화 작업을 해서 누가 되더라도 지속적인 우리 공화당의 가치 또 홍보를 할 수 있고, 또 우리 공화당 투쟁 과정에서 있었던 많은 분들의 희생을 기리고, 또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그 정신도 이승만 건국 대통령의 자유정신, 그 다음에 박정희 북강병 반공 대통령의 애국정신, 박근혜 자유통일 대통령의 애민정신을 기리는 그러한 애국동산을 준비하겠습니다.